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잠언 일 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이 시간 어떤 메시지와 은혜를 주시는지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잠언의 저자와 기록 목적은 무엇인가? 제가 어릴 적에 교회를 다닐 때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잠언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지혜가 담긴 책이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잠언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삶의 모든 지혜를 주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잠언서의 기록 목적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러면 이 잠언은 누가 기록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아멘. 잠언이 누가 기록했다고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기록했다. 그러면 이 솔로몬은 무엇으로, 무엇으로 이 잠언을 기록했을까요? 그 내용이 열왕기 삼 장에 나타나 있는데요. 이 열왕기상 삼 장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솔로몬아, 무엇을 줄까? 네가 한번 구해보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로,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주님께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것을 너무나 기쁘게 보시고 솔로몬에게 지혜도 주셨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부귀와 영화까지 모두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잠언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로 기록된 말씀이 어떤 유익한 점이 있을까요? 그 내용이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우리가 이 절과 삼 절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아멘.
여러분, 이제 이런 은혜, 이런 유익한 점이 있는데, 그래서 사 절을 보니까요, 어리사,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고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하는 마음을 주신다. 그리고 오 절을 보시겠습니까? 지혜 있는 자는 학식이 더하겠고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익한 점들이 있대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잠언 일 장을 읽었는데 이 잠언을 통해서 주시는 이 핵심적인 메시지, 잠언을 통틀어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핵심 메시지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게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경외가 뭐죠? 경외. 단순히 뭐, 뭐 두려워한다, 무서워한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존경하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두려움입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두려움. 여러분, 존경하게 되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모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께 있으니 누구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권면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는 인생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잠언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솔로몬이 기록을 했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 기록된 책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특징은 무엇인가? 이제 칠 절 뒷부분을 쭉 읽어보시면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과 십이 절 내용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를 같이 통으로 삼키자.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요, 악한 길로 간대요. 악한 길. 솔로몬은 그런 악한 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경계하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십팔 절과 십구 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멘. 뭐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훈계와 교훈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의 이익에만 관심을 갖고 살아간다. 근데 여러분, 그런 자들의 결말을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피를 흘리고 생명을 해하게 된다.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그 사랑의 하나님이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돌아오라고 외치셨습니다. 그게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죠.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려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셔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를 않아요. 왜요? 이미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 외에 수많은 우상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 이런 심판이 내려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아멘. 그 심판의 때에는 이미 늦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지 않을 것이고 너희들이 두려워할 때 비웃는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살아온 행위대로 그 맺은 열매를 먹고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난 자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쫓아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을 갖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잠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 번째는 하나님을 떠난 자의 특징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성경을 읽어보니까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돈 많이 버는 사람이요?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면 지혜로운 처럼, 지혜로운 사람처럼 살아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단절된 인생처럼 살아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느 때보다 지금 힘들고 아픔이 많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흔들어 믿음의 위기를 맞이하게 할 만한 그런 수많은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삶에 대한 수많은 고민들은 우리가 과연 누구인지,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는지 잊은 채 무의미하게 그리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만듭니다. 특히 이 일은 어떻게 될까? 이제 이 일은 뭐 잘 될까? 라는 이런 수많은 압박감들, 이런 압박감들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늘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조차 나에게 이익이 되는 길을 쫓아다닙니다. 결국 하나님의 음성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관심을 갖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익이 되는 길이 아니라, 편한 길이 아니라 올바른 길로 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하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내 욕망대로 살아간다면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결국 생명을 잃게 될 것이다. 여기서 생명을 잃는다는 이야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셨잖아요. 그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그래서 말씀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안내자가 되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이 죄가 많고 이 우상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이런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삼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아멘. 세상에 유혹된 길은 늘 경쟁하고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평안함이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은 평안이 있고 심판의 두려움도 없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에서 오늘 새벽에 두 가지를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요, 주님, 예수의 길을 걸을 때 평안의 기쁨으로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로운 자답게 살아가시는 동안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